병원에서는 특별한 뭐가 없으면 어, 원인이 밝혀지지 않는 그냥 심인성 스트레스입니다. 끝이에요.
음.
근데 심인성 스트레스도 왜 스트레스가 오는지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음식에 아까 뭐가 있다 그랬어요? 음식은 물, 그렇죠.
기? 음, 네, 네.
기, 에너지예요. 동양 사람들은 기 이러면 이상하게 보는데 아니에요. 기운이에요, 기운.
음,
어, 말 그대로 내가 좋은 기운을 먹었을 때 어때요? 내 운이 좋아져요.
음, 음,
사람들은 운은, 운명은 되게 좋아지기를 바라면서 좋은 걸 안 먹어.
음, 음,
그러니까 에너지가 내하고 맞는 걸 먹어야지 운명이 바뀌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내 옆에 있고 내가 좋은 기운의 음식을 먹어야지 내 운명이 바뀐다라는 게 하나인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먹는 거 안에 있는 그 기운을 다 분석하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체질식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어떤 오장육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석하는 거죠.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오장육부에 맞는 음양오행, 거기에 오운육기, 거기에 한의학 처방, 아니면 현대적인 비타민, 미네랄을 영양소 공부까지를 해야지만 체질식 구분이 가능해집니다.
음,
그래서 단순하게 뭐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예, 다양하게 봐줘야지만 그 사람의 몸을 치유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음.